Onion soup.
맞아. 나 오늘 수제에서 뽀뽀 말아줄래?
왜? 아, 왜, 왜?
근데 뒤에 안 나올걸?
내가 아이스크림 추가했어. <laughs> 오랜만에 포도주스. 이거 다 우리 거지?
음, 이게 제일 맛있.
오랜만에 티라미수. 오늘은 Memorial Day인데 학교 안에 있는 레스토랑 가려고 왔어요. Hi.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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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Alright. Oh, thank you. <laughs> 카메라 가져왔어.
언니 봤어요.
우와, 너무 예쁘다. 나 너무 오랜만에 와.
근데 여기 브런치가 없어.
그러니까 열한 시부터가 그 런치고 그 전에는 브런치는 그리고 weekend.
메뉴가 바뀌는 거.
아.
어, weekend만 토요일만 하고 그 전에는 브...
진짜요? 메뉴 보면 시간이 열한 시까지가 브런치고,
음, 어, 커피를 시켰구나.
음.
커피 미리 시켰네?
언니도 오면 혹시 소에는 안 먹는다 제가.
아, 진짜? 어, 나도. 나 이- 이따 여기 디저트도 맛있어.
아, 그래요?
아, 그래?
응.
오.
여기 메뉴판. 에잇일레븐 안 찍어가지고 한번 찍으려고 하긴 했었는데.
진짜. 쟤 없이 밥 먹은 거 거의.
런치 메뉴입니다. 어, 근데 진짜 이상하다. 여기 지금 애기들 없이 다 나온 엄마들이에요.
아니, 아니, 그냥, 그냥. 한 번 있었어, 한 번. 그 선우 너, 그 내가 남편한테 봐달라고 하고 나갔는데, 그거 말고 처음.
근데 사실 윤성이가 제일 바빠야 될 때잖아.
맞아.
근데 되게 여유롭, 여유롭지 않아?
나?
제일 어리고 되게 손 많이 갈 텐데.
맞아.
그러니까 태우가 그리고 또 재우 형제님이 듬직하게 되게 잘 보는 느낌도 있어.
맞아, 맞아.
저쪽도 예쁘긴 한데.
저희 원래 저, 아니, 저쪽인데 자리 바꾼 거네. 밝고 예뻐서.
아, 진짜? 아. 근데 들어왔을 때 느낌 진짜 좋았어. Onion soup.
맞아. 같이 해줄게.
맛있겠다.
어, 냄새 좋은데?
이건 베이컨인가?
어, 약간 도톰한.
어.
음. 어, 다 먹었어?
아,
Onion 이거?
응, 먹었어요.
네, 언니 그거 하나 먹으면 돼.
아, 그래?
그리고 빵을 시켜서 찍어 먹기로 했어.
아, 집에 가고 싶다. 먹는 게 너무 진심이야.
너 거기 가보지 않았어? 그 쓰리알츠?
쓰리알츠 가봤어, 시카고.
시카고 말고.
아, 인디폴? 인디폴 거기 가, 어제도 그래서 찾아봤어. 근데 문 닫더라고.
아, 음.
응. 거기 view가 되게 좋아. 거기는 여자들끼리 가야 돼.
아직 안 찍었어?
<laughs>
빨리 찍어. 배고프단 말이야.
슈림프 파스타.
짠
맛있게 드세요.
음, 맛있다.
맛있어? 잘 시켰다.
음,
그게, 그게 그거지. 어, 어, 이게 스파이시.
스파이시. 나,
음!
맛있어?
안 매워.
그래.
새우, 새우, 새우 가져가서 먹어.
응, 새우.
응, 언니, 언니 새우예요. 하나씩 있어요.
아, 언...
응.
<laughs> 내 새우야?
네 개 딱. <laughs>
왜?
새우가 더 있는데?
<laughs> 오, 발견했어.
어디요?
발견한 사람이 먹어요.
<laughs> 발견한 사람 먹어.
이, 이거요?
뭐지?
뭔지 모르겠어.
아닌 것 같아.
어.
나보다 작아. 근데 왜 경, 어, 백칠십, 아니야, 백칠십칠?
그 남편님 키 몇이지?
막 이 정도.
아, 그래.
경건 형제님?
어.
음.
나랑 있어서 좀 더 커 보여. 그렇지 않아?
어.
어, 맞아. 우리 남편도 백칠십팔인데, 어.
백팔십 안 돼요?
그게 나, 내가 작아가지고 커 보이는 효과.
나, 나 때, 나, 내,
아, 저기 있어. 아, 안 가도 돼? 여기도 카페.
진짜 맨날 그 view가 있으니까 진짜 스트레스 받게 하겠다.
아니, 뭐 있다 그러면? 한국에서 아예 아무것도 안 들고 왔어. 엄마 써봐. <laughs> 다 에코백만 들고.
서는 나 커서부터 시작해서 진짜 이런 가방을 언제 매봤는지 모르겠어.
네.
왜, 왜?
맨날 맨날 기저귀 아니면 하다못해 진짜 기저귀는 없어도 물티슈라도 막 그 큰 거 이렇게 들고 다녀야 되니까.
아, 맞아. 얘가
어, 소희야, 너 여기 한 번만 앉아봐. 우리 여기 한 번 앉아 사진 찍자.
오, 좋은 것 같아요. 뒤에
어, 머리 너무
괜찮지?
꽃이랑 앞에서 보여줄게.
예쁘다.
아, 소희야, 너무 예쁘다. 다 앉아봐, 다들.
다 같이 찍으면
어, 다 같이 찍어보자. 어, 사진 찍어달라 그럴까?
이렇게 일단.
뒷모습 너무 예뻐. <laughs> 뒷모습. <laughs> 뒷모습 너무 예쁜데?
저 고등학교 다닐 때 별명이 뒤태 미녀였어요.
<laughs> 아, 왜? 아, 근데 일단 셋이 너무 예뻐가지고.
안녕 언니 안녕. <laughs> 안녕 안녕하세요.
얼굴 폈는데?
아, 그죠.
어. 애기들은
오늘 우리 놓고 여자 우리 저희 구역 사람들이거든요.
저희 애기들 놓고 오는데.
아빠들한테
와이프의
아빠한테
맡기고.
와이프의 반란이에요, 반란, 반란.
맡기고 와이프의 날이에요. 어.
난 반대인데 지금.
<laughs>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여기 근데 뭐가 달라?
지금 시간 얘기하니까 많은데?
와, 오늘 사람이 진짜 없다.
뭔가 하면 좋겠다. 한국 면접 본대.
잠깐만, 한 망고 망고 하나랑 또 하나는 케이크 케이크.
좋아요. 이거 이거 좋다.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세 개 중에 하나.
아, 요거 맛있어?
그린 티가 맛있어요.
아는데?
응.
또 하나 뭐 안 해도 돼?
안 해도 될 것 같아. 배부르니까.
아이스크림 이런 거?
그만해.
아니요. 어.
<laughs>
<laughs> 일단은 왜 모자랄 수
너무
네, 일단.
있잖아. 아, 마실 거, 마실 거, 마실 거.
아니, 근데 배불, 배불러요.
아니 괜찮. 마실 거 사다.
나도.
진짜?
와, 이렇게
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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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게
착해.
착하다.
사다 준다는 의미보다 내가 먹다가 남은 거 가서 마시라고.
아. <laughs>
<laughs> 좋아하지 않을까?
어, 망고 주스 맛있던데? 그냥?
망고 주스?
어.
근데 우리 망고를 먹자, 먹잖아, 그치?
어. 아니, 이거 근데 사다 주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아, 나는 아니야.
아니면 앞에 두 개 일단 시키고 이걸 나중에 할까요?
맞아요. 어 따로 어. 이거는 갖고 있다가 어.
좀 갈 때쯤에? 왜냐면 공예 쪽 해가지고 막.
좋아요. 어.
어, 되게 많아. 어.
음, 맛있겠다.
저희 동네에 또 이런 데가 있어요. 내가 아이스크림 추가했어. 얘를 여기다가 올려서 먹으면 되는데.
이거 이거.
어.
어.
어때요?
음, 음, 맛있어요.
맛있어요?
리치 같아, 리치. 음, 맛있다.
맛있어? 괜찮아?
코코넛은 아니에요.
응.
음.
이것도 뭘 먹어봐. 어, 어, 겹가브.
겹겹이 이렇게.
먹는다, 먹는다. <laughs> 와, 여기에 아몬드 버터. 버터를 미리 짜놓은 거가 파네. 캐슈 버터. 어떻게 짜지? Honey. Honey가 없는데? Honey peanut butter. 있는 걸 사야겠어요. 갓 짜면 맛있긴 한데 날짜로 볼까? 언제 짰는지? 아쉽구만. 그러면 요거 짜놓은 거를 사갖고 가겠습니다. 그냥 이거. 이거 하고 쌀. 쌀을 짜야 돼. 일로 오세요. 그 다음에 어, 쌀 어디 있을까? 여기 있다.
네?
준우가 말도 해줘야지.
말이요? 어.
장난이야. 이거 여기다가 담을 테니까 스틸 컷을 담을 거야. 스틸 컷. 근데 으악! 짠. 어, 이거 하나 더 할까? 조금 해도 될 것 같은데?
셀프 체크아웃. 예전에 기억나, 오냐? 할아버지 오셨을 때? 할아버지 여기 와서 우리 계산하는데 계란 다 깨트렸잖아. <laughs> 기억나? 기억나지, 오냐?
아, 왜, 왜
가자.
안 열었으면 데려왔을 거야. 어, 사람 많이 없는데?
사람 없어서 좋다.
어? 우리 전에 갔던 데 똑같은 데.
어, 그러네. 아, 반, 옆에다.
이.
자, 바로 먹어야 배고프지.
그냥 빼도 돼?
어, 스누피로 바뀌었다. 사이드 메뉴. 사이드 메뉴도 시켜볼까? 우와.
그냥 이게 제일 맛있.
오랜만에. 새우 왜 이렇게 많이 꺼냈어?
맛있어.
새우 아니.
간장.
쥐가 세팅해줘, 네 개, 딱.
꾹 누르는 거야?
와사비도 졸려 있는 사람은
응.
없어.
없어? 그 따로 시켜야 되나? 서브 누르면 돼?
어. 자, 저, 먼저 먹자. 애들 배고프니까.
냉.
아, 치워. 알아. 아빠가 먼저.
아, 지금 busy하대.
나, I don't like
기다려야겠다.
같이
끊겼어, 흐름이.
어?
이거 다 우리 거지? 진짜 진짜 맛있어요. 나, 라멘, 라멘.
뭐야, 뭐야?
우동. 줄 줄게.
안 먹을래. 조금만 먹을래.
짠.
짠. 그냥 우동.
십오 장 십오, 십오. 어, 이거 하려나? 아. 새로 바꿨네.
뭐 열쇠고리 나왔어.
Yes, yes, yes.
평소에는 백 불, 팔십 불 안쪽이었는데 오늘은 백 불이 넘었어. 장 보러 가겠습니다. Hi. 우와, 송송 떡볶이? 송송 떡볶이는 뭐야? 여기는 큰 아시안 마트인데 코리아 섹션이 있어요. 여기에 떡볶이도 종류가 진짜 많아요. 요볶이, 떡강정, 라볶이, 송송, 고소치즈 떡볶이 많죠. 이거 맛있었지? 어, 나 하나 사야겠다. 안 되겠다. 쿠키앤크림 맛있었는데.
진짜?
어, 허니버터 아몬드 할까?
이게 제일 맛있어.
이게 제일 맛있어?
응.
아, 고민인데? 뭐야, 흑당 밀크티 아몬드도 있어. <gasps> 여기 종류 왜 이렇게 많아?
진짜.
떡볶이 맛 아몬드도 있어. 민트 초코, 구운 양파 아몬드, 다크 아몬드 크런치, 티라미수.
응. 이것도 맛있겠다, 사실.
티라미수, 불닭.
이것도 맛있겠다, 사실.
오레오 엄마, 아, 쿠키앤크림 먹을래.
이것도 맛있게 생겼어, 엄마.
쿠키앤크림.
이거 샀다.
네.
추워, 아빠.
응, 가자, 가자.
어, 굴소스 사야 돼, 오빠. 굴소스. 맞다, 굴소스. 오빠 굴소스 사야 돼. 굴소스 여기. 직진. 구, 굴소스.
소스 지우가.